만약에 중생종이나 중만생 계열은 이렇게 이파리가 솟는 대파처럼 네, 거의 터보 계열이 대부분이고요. 네, 아스 계열은 주로 만생종을 말합니다. 이렇게 다 꺾인 부분, 이 꺾인 부분에 이렇게 병균이 침투하거든요. 작년 기준으로 하면 삼월 초쯤에 이제 이 웃비로 일 차가 들어갑니다. 액상 멀칭을 하고 심었는데 풀은 납니다. 네, 풀은 나고, 어, 제 생각에는 발화 억제제가 최고인 것 같아요. 발화, 어, 이렇게 비가 많이 오거나 습할 때는 살균제 위주로 저는 방제를 하고요. 만약에 비가 없고 날씨가 건조하다면 살충제, 네, 그때는 충질이 활기를 치거든요. 그때는 저는 충 위주로 예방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또 비가 이렇게 주로 쭉 내립니다. 자, 요거 제가 양파 심었던 건데, 어, 참 이 부직포도 안 덮었는데 이거 일찍 심어서 그런지, 어, 양파가 참 잘 자라줬네요. 네, 지금 양파 하시는 분들은 보면 이파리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파리가 뭐 네 개까지는 괜찮은데, 뭐 이 굵기, 이 몸통 굵기가 어, 이 모나미 볼펜 아시죠? 네임펜. 네, 그게 이제 두께가 빵이 넘어가면 어, 그 양파는 조금 위험한 양파입니다. 예, 제가 앞전 영상에서 비로 소개하면서 말씀드렸던 꽃밭. <laughs> 네, 꽃밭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양파거든요. 네, 그 제가 이렇게 양파를 이렇게 재배를 해봤을 때는, 제가 이렇게 대량을 할 때는 주로 팔 구 비닐 썼어요. 팔 구. 이렇게 여덟 구멍에 이 주간 간격이 십이 센티미터. 네, 저는 이렇게 썼, 썼거든요. 예, 두둑폭이 보통 백 센티미터에서 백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이렇게 뭐 양파 농사하고 마늘 농사는 비슷한데 방법이 조금 달라요. 네, 양파는 조금 부족한 듯이 키우시는 게, 어, 양파의 재배 성공 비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양파는 마늘과 다르게 요 밑에 뿌리가 되게 약합니다. 뿌리가. 그래서 이 양분을 빨 수 있는 부분이 되게 한정적이어서, 어, 과도한 이, 이 양분 투입은 조금 금지해야 됩니다. 양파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양파는 사월 중순이 딱 타이밍인데 그때 또 엄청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송화가루 날릴 때, 어, 사월 중순에서 오월 초까지 요때 이제 이 병이 엄청 돌거든요. 양파는.
그때 제 기억으로는 어, 방제를 비만 오면 방제한다고 제가 뭐 삼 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그렇게 방제한 적도 있습니다. 비가 자주 올 때는. 그렇듯이 이 양파는 이 모종에 따라서 좀 달라요. 요렇게 성장하면서 하늘로 솟는 이제 터보 계열이라고 하죠. 그런 계열은 그나마 병해충이 강한데 이파리가 탁 꺾인 게 있습니다. 중간에 이 부분. 네, 주로 만생양파라고 부르는데 저희가 아스 계열이라고 불러요. 네, 이 아스 계열은 비대가 보통 한 오월 중순 넘어서 비대가 되거든요. 그때는 네, 일조량하고 햇빛하고 관계가 있으니까 네, 그런 양파는 방제를 엄청 열심히 해야 됩니다. 네, 이런 네, 저는 터보 계열 심었는데 이런 터보 계열은 그나마 관리가 쉽습니다. 병해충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이렇게 텃밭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어, 대농 하시는 분도 그렇고 이 종자가 뭔지 한번 물어보고 나서 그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중생종이나 중만생 계열은 이렇게 이파리가 솟는 대파처럼 네, 거의 터보 계열이 대부분이고요. 네, 아스 계열은 주로 만생종을 말합니다. 이렇게 다 꺾인 부분. 이 꺾인 부분에 이렇게 병균이 침투하거든요. 네, 제가 작년에 많이 혼이 나서 저는 이제 양파 농사를 안 합니다. <laughs> 제가 이게 비 오기 전에 저는 유박을 살포했는데 웃거름으로 어, 유박이 아직 숙성이 되지가 않아서 음, 이제 비분이 나오려면 한 이, 삼 주는 있어야 아마 효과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미리 뿌려놨습니다. 이 위에다가. 왜냐면 저는 비료를 여기 사용 못 하거든요. 네, 비료가 사용 가능하시면은 어, 지역에 따라 다르시겠지만 이제 작년 기준으로 하면 삼월 초쯤에 이제 이 웃비료 일 차가 들어갑니다. 근데 웃비 들어갈 때 그때 이제 칼슘하고 잘 쓰셔야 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질소가 들어가면 이 잎 색깔이 되게 진해집니다. 녹색깔. 그런데 연하기 때문에 어, 이 병해충에 쉽게 노출이 돼요. 그래서 뭐 텃밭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 대규모 농사 하시는 분도 그렇고 이 예방 위주로 무조건 방제를 해주세요. 예방. 한번 이렇게 딱 병이 걸리고 한 하루나 이틀이면 밭 전체가 초토화 되거든요. 양파는 이 전염이 엄청 강하기 때문에 어, 신경을 조금 한번 써주셔야 돼요. 네, 저, 제 양파를 보시면 뭐 저는 좀 약하게 키워요. 약하게 약하게 키우고 어, 저는 조금 모자란 듯이 그렇게 이 양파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제가 액상 멀칭을 하고 심었는데 풀은 납니다. 예, 풀은 나고, 어, 제 생각에는 발화 억제제가 최고인 것 같아요. 발화 억제제. 예, 그거만큼의 좋은 성능은 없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습하다 보니까 어, 균 위주로 해주세요. 충, 살충제보다는 살균제 위주로 이렇게 방제를 해주세요. 네, 제가 하는 방법이 어, 이렇게 비가 많이 오거나 습할 때는 살균제 위주로 저는 방제를 하고요. 만약에 비가 없고 날씨가 건조하다면 살충제, 네, 그때는 충질이 활기를 치거든요. 그때는 저는 충 위주로 예방을 합니다. 이렇게 약재를 이제 농협이나 뭐 각 지역 농협방 가시면 추천을 해주니까 어, 뭐 추천받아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저처럼 이렇게 뭐 약을 치기 싫으신 분들은 친환경 농업 자재를 이용하시거나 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비 오는 날인데도 이렇게 또 농사 일기 한번 더 남겨봅니다. 자, 감사합니다.